자, 우리 부장 장로님이 사회 봐주시고 기도해 주시니까 너무 감사합니다. 자, 우리 이 시간 같이 오늘 무슨 시간이야 지금? 예배 시간. 하나님 귀로 뭐를 듣는 시간? 하나님의 말씀, 말씀 어디에 새기는 시간? 마음에 새기는 시간. 우리 주한이도 서아도 우리 또 우리 집에서 예배드리는 서유리, 하유리, 우리 친구들도, 우리 세연이, 세아, 세윤이, 세민이도, 우리 소연이도 이 축복이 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 주간 저번 주에 말씀 하나님 뭐였어요? 자, 따라합니다. 성부 하나님. 어, 성부 하나님은 하나님 있잖아. 어떤 하나님이라고 그랬어요? 성부 하나님? 자, 성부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 어, 그래서 우리가 말씀을 언약 잡으면 내 생각과 내 마음이 누구 닮아가는 사람으로 창조된다고 했어요? 누구 닮아가는 사람? 예수 그리스도 닮아가는 사람이 된다. 창조주 하나님. 그 다음에 또 하나님은 말씀이 하나님이에요. 자, 누가 하나님이라고요? 말씀이 하나님이에요. 그 다음에 하나님은 눈에 보여서 보이는 걸 따라가는 거야? 영적인 하나님이에요? 와, 하나님은 영이세요. 그래서 모든 안 계신 곳이 없어. 우리 하평이가 유치원 가고 태권도 학원 가고 어디에 다 계세요. 영적인 하나님이기 때문에 시공간을 초월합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은 못하시는 게 없어요. 전능자. 그래서 우리는 나는 다 할 수 있어 없어? 나는? 나는 다 할 수 없어요. 그래서 우리 전능자 하나님을 의지해야 돼요. 전능자 하나님 앞에 나를 맡겨야 돼요. 그리고 나를 제일 제일 많이 사랑하시는 분이 누굴까? 하나님이에요. 나를 완전한 사랑으로 어디에서 최고 많이 나를 사랑하셨을까? 어, 십자가에서 하나님이 사랑하셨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은 우리는 누구 손에 있다고 그랬어? 예나, 우리 누구 손에 있다고 그랬지? 하나님 손에. 그래서 절대 주권 속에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손에 절대 주권 속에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이 지금도 하나님이 하고 계시고 지금까지도 하나님이 하셨고 미래도 하나님이 하실 것입니다. 아멘. 그리고 있잖아, 하나님은 언약의 하나님이에요. 하나님은 어떤 하나님이라고요? 언약의 말씀으로 축복으로 약속한 하나님. 그래서 나는 언약 백성이에요. 자, 이게 성부 하나님이 우리에게 이렇게 축복을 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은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우리 하나님 앞에 가서 오늘 집에서 하나님 앞에 예배 드려요. 하나님 앞에 우리 정시 예배 드려요. 우리 엄마 아빠랑 하나님 앞에 우리 하나님 가정 예배 드려요. 이렇게 하나님이 예배 드리는 시간에 하나님이 어떤 축복을 주냐면 내 생각도 마음도 우리 가정도 하나님이 창조의 축복을 줘요. 그 다음에 하나님이 미리미리 하나님이 여호와 이레의 축복을 줘요. 여호와 이레. 그 다음에 하나님은 뭐예요? 우리를 완전히 승리케 하셔요. 자, 우리 하나님 여호와 하나님에는 자, 어떤 축복이 있어요? 여호와 하나님에는 어떤 축복? 자, 아까 얘기했듯이 창조주, 전능자, 어, 그 다음에 하나님 여호와 이레로 모든 것을 친히 하나님이 준비하셔요. 예배 드릴 때. 그 다음에 하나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예배 드리는 이 자리에 앉아있는 자체가 뭐 한 거예요? 승리. 자, 따라합니다. 승리케 하신 하나님. 어, 예배 드리고 나면 짜증나요? 예배 드리고 나면 기뻐요? 니언이? 니언이 예배 드리고 나면 짜증나? 예배 드리고 나면 마음이 기뻐요? 어, 마음이 기뻐요. 하나님이 마음에 평화를 주세요. 자, 그 다음에 하나님이 우리에게 어떻게 한다고? 예배 드리고 언약의 말씀을 붙잡으면 우리를 치료하시는 하나님이에요. 치료, 치료자, 치료하시는 하나님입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이 우리는 우리 화평의 주인은 누구야? 아도나이 누가 주인이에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가 주인이에요. 그 다음에 우리와 함께 하세요. 야, 우리가 이 성부 하나님 속에서는 하나님 내 생각도 우리 가정도 하나님이 원하시는 가정으로 재창조의 축복을 주시고, 자, 말씀이 하나님이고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내가 여기서 기도하면 우리 육, 하나님 육문수 하나님 아빠에게도 이 축복이 임할까 안 임할까요? 리언이? 어, 임해요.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못하는 게 없어요. 전능자이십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은 최고 최고 나를 사랑해요. 그 다음에 하나님은 하, 우리는 모든 게 하나님 손에 있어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은 거짓말을 해요? 못해요? 못해요. 그래서 내가 거짓말하는 건 다 알아요. 자, 그 다음에 우리가 여호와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하나님 전능자 하나님, 모든 여호와 이레로 준비하시는 하나님, 우리에게 승리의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 평화의 축복, 평안의 축복을 주시는 하나님, 영육으로 치료자 하나님, 함께하는 하나님, 말씀으로 약속하고 나를 언약 백성으로 체결하는 언약의 하나님이 함께하세요. 이 축복 속에 누구를 불러주셨을까요? 이 축복 속에 누구를 불러주셨지? 나를 불러주셨어요. 그런데 오늘 보니까 오늘은 오직 예수 어, 오직 예수 그리스도예요. 자, 오직 예수 그리스도는, 자, 우리 한번 보겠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자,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에 보니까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은 한 분이시래요. 자, 우리 화평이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은 몇 분이라고? 한 분이래. 하나님 예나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님은 한 분이래요. 하나님이 있잖아. 요한복음 십 장 삼십 절에 보니까 예수님은 한 분이세요. 자, 나와 아버지는 하나이라 이렇게 했어요. 그래서 이 하나님이 나와 어, 아버지는 하나이라고 말씀해 주셨어요. 그런데 이 예수라는 이름이 있어요. 예수라는 이름의 뜻이 뭘까? 예수. 자, 우리 예수라는 이름이 하나님 어떠한 뜻을 가지고 있는지 아는 사람 손 들어보세요. 자, 우리 니연이 예수는 어떤 뭐, 뭐 하신 분이야? 어? 뭐 하신 분이라고? 우와, 니연이 예수님 뭐 하신 분이라고? 어, 구원자. 사모님이 다 한 번에 못 들어가지고 방금 말했는데 못 듣고. 이야, 구원자요. 자기 백성을 하나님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 자, 예수는 구원자예요. 너무 잘했어요. 하나님이. 예수님은 구원자라는 하나님의 뜻이에요. 자기 백성을 하나님이 자기 백성, 하나님이 택한 백성을 그들의 어? 죄에서 하나님이 구원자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이 이름의 구원자라는 이름을 우리에게 줬는데 예수님은 무슨 일을 하셨을까요? 예수님은, 자, 우리 따라합니다. 그리스도 일을 하셨어요. 어, 그리스도 일을 하셨어요. 그리스도 일을 하셨는데 다 아는 것 같지만 우리 또 고백해 보겠습니다. 참 왕으로 오셨어요. 뭐로 오셨어요? 어, 참 왕으로 오셔서 하나님이 요한일서 삼 장 팔 절 왕으로 오셔서 뭐를 하나님 해결하셨을까요? 십자가에서 왕으로 오셔서 어, 왕으로 오셔서 뭐를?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고 우리에게 승리의 축복을 줬어요. 어, 니연이 왕이 하나님 무슨 일 하셨다 그랬어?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고 승리하셨어요. 자, 있잖아. 예배 드릴 때 자꾸만 마음이 하나님이 우리 저기 뭐야 리연이는 집중하고 싶은데 엄마가 노트 가져갔어요? 왜 노트 엄마 거 가져가? 자, 써 이제 리연이 알았지? 자, 참 왕. 하나님이 참 왕. 내 생각, 내 마음 이 자리에 사단의 머리를 박살내고 우리에게 하나님 나라가 임해서 승리의 축복을 주셨습니다. 그리스도. 자, 그 다음에 하나님이 또 무슨 일 하셨을까? 화평이? 무슨 일 하셨을까? 그리스도는 참 와, 우리 가은이도 말해보겠습니다. 하나님이 이 그리스도는 무슨 일 하셨을까? 어, 하나님 제사장 일을 했어요. 자, 참 제사장, 제사장. 우리 모든 사람에게 하나님이 불행과 고통과 저주재앙이 왜 왔어요? 저주재앙이 왜 왔지? 니연아, 모든 사람이 불행하고 고통스럽게 저주재앙이 뭐 때문에 왔지? 무슨 죄 때문에? 무슨 죄 때문에? 우와, 니연이 진짜 서밋이에요. 어, 어, 이야, 하나님 있잖아. 다 엄마가 말해주는 거 듣고서 스스로 말해야 되는데 왜 다 말해줘? 나는 스스로 말했는데. 자, 우리 니연이 하나님이 참 제사장은 뭐 무슨 죄를 박살냈다고요? 어, 원죄를 해결했다고. 이 원죄 때문에 불행과 고통 속에 있어요. 그래서 이 그리스도는 하나님이 죄를 해방하셨어요. 죄를 용서하셨어요. 해방하셨어요. 그 다음에 삼 번 또 무슨 일을 하셨다? 세 가지 직분 중에 하나 빠졌는데 참, 참, 어, 참 선지자는 무슨 일 하셨을까? 우와, 하나님 만나는 길. 와, 진짜 잘했어. 자, 예나, 참 선지자는 뭐 하셨다고? 하나님 만나는 길을 여셨어요. 자, 하나님 참 선지자는 어, 선지자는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에 우리에게 하나님의 길을 여셨어요. 자, 우리 예배 드릴 때 누구의 이름으로 하나님이 예배 드려야 길이 열려지지? 어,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해야 돼. 자, 우리 가정에서 엄마의 주인은 누구예요? 선포해야지 엄마한테 길이 열려지지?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 주인 되게 해달라고 기, 하나님 기도해야 돼요. 어, 자, 우리 화평이 아빠의 주인이 누구예요? 어, 그러면 아빠의 생각과 마음속에 하나님과 함께하는 길이 열려져요. 이 예수 그리스도를 내가 주인으로 선포할 때, 주인으로 고백할 때, 주인으로 또 다른 사람을 인정할 때 하나님이 나한테 완전한 하나님이 함께하는 승리의 축복, 모든 저주재앙에서 빠져나오는 해방의 축복, 하나님이 길이 열려지는, 우리에게 정말로 하나님과 함께하는 길이 열려지는 선지자적 축복을 줬어요. 그런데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에게는 뭐를 줬냐면 권세를 줬어요. 자, 따라합니다. 오늘 권세, 권세. 자, 우리 권세. 자, 우리 권세가 뭘까요? 권세. 우리 지금 눈에 안 보이지만, 화평아, 눈에 안 보이지만 저 뒤에 사단 마귀가 하나 서 있어. 그러면 하나님이 뭐 해야 돼? 물 갖다가 뿌려야 돼요? 아니면 소리 질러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떠나가라 해야 돼요?
어, 우리 니연이 자꾸만 화가 나요. 짜증나요. 그러면 엄마 화나, 짜증나, 나 물 안 먹어, 나 간식 안 먹어, 이렇게 짜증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화나게 하는 사단 마귀는 꺾일지어다 해야 돼요. 오, 이, 이 우리에게 권세예요. 하나님이 이 그리스도의 권세는, 자, 따라합니다. 하나님 자녀 영접한 사람은 하나님 우리에게 이 그리스도를 마음껏 기도하고 응답받을 수 있는 권세를 우리에게 줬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에게 하나님 마음을 움직이고 사단 마귀 귀신을 꺾고 불신자 여섯 가지를 꺾을 수 있는, 자, 따라합니다. 하늘과 땅의 권세. 하늘과 땅의 권세. 자, 하늘, 하늘을 움직이는 권세는 누구를, 누구 마음을 움직이는 권세예요? 누구 마음을 움직이는 권세야? 자, 리언이 누구 마음을 움직이는 권세야? 하늘의 권세는? 하나님 마음을 움직이는 권세예요. 하나님 마음 아무나 못 움직여요. 자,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 자녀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할 때 하나님 복을 하나님이 내가 예나한테 줘야지, 니연이한테 줘야지, 화평이한테, 가은이한테 줘야지 할 때 하나님의 하나님을 하늘문을 여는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어요. 자, 그 다음에 땅의 권세는 뭐야? 이 땅에 하나님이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를 우리를 고통받게 하는 이거를 완전히 꺾을 수 있는 권세, 사단마귀 귀신을 꺾을 수 있는 권세, 지옥 권세를 꺾을 수 있는 권세를 하나님이 우리에게 줬어요. 자, 여기는 하늘문, 하나님이 하나님 것을 내 것으로 만들 수 있는 이 권세를 줬어요. 자, 그 다음에 또 무슨 권세가 있을까? 하나님이, 자, 삼 번 마가복음 이 장 하나님 구 절에 보니까 누구를? 죄사함을 꺾는 권세를 줬어요. 자, 우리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죄 용서해 주세요. 그러면 가은이는 오늘 예배 드릴 때 사모님 잘 안 쳐다봤으니까 죄 용서 안 해. 하나님 이렇게 하실까요? 아니면 와, 가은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예수 그리스도를 의지했으니까 가은이의 지금까지 있었던 모든 죄를 내가 다 용서해 줄까 했을까? 와, 다 용서해 주시는 죄사함의 권세를 줬어요. 이야, 그 다음에 또 무슨 권세를 줬는지 하나를 보겠습니다. 그리스도 앞에는 누가 무릎을 꿇을까요? 어? 자, 리언아, 하나님 귀신이, 어, 귀신이 백 개가 있어. 하나님이 귀신이 백 마리가 있어도 하나님이 누구 앞에는 벌벌 떨고 무릎을 꿇을까요?
그렇지, 예수 그리스도 앞에는. 그래서 귀신을 하나님이 명하면 순종할 수 있는 권세를 줬어요. 자, 귀신도 하나님이 귀신도 하나님 꺾을 수 있는, 순종할 수 있는 우리에게 권세를 줬어요. 그런데 우리가 화나면 하나님 나를 화나게 하고 나를 혈기나게 하고 나를 싸우게 하는 사단 마귀 귀신은 박살낼지어다, 너 순종할지어다, 이렇게 선포해야 돼요, 안 해야 돼요? 해야 돼요. 그래서 귀신을 하나님이 명하면 순종할 수 있는 권세를 줬어요. 그 다음에 자, 마가복음 십육 장 십팔 절에 보니까 하나님 갑자기 열이 나요. 갑자기 배가 아파요. 갑자기 짜증이 나요. 이러면 질병을 치유하는 권세를 줬어요. 아따, 어떤 권세를 줬다고? 병을 치유하는 권세를 줬습니다. 치유하는 권세. 자, 아프면 제일 먼저 가은이 뭐 해야 돼요? 니언이가 열나면 어떻게 해야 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열병이 떠나갈지어다. 하나님이 하나님 배가 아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배 아프게 하는 하나님이 질병은 떠나갈지어다. 질병을 치유하는 권세를 줬습니다. 그 다음에 누구를 멸하는 권세? 육 번. 하나님 요한일서 마귀를 멸하는 권세를 우리에게 줬어요. 마귀를 멸하는 권세. 그 다음에 칠 번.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하나님이 우리가 어디에 서냐? 나중에 심판대에 서요. 근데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천국 백성으로 하나님 있잖아. 서게 되고 하나님 우리에게 시-, 심판을 할 때, 와, 니언이는 미래의 지도자구나. 가은이는 역시 하나님이 미래의 플랫폼이구나. 와, 우리 가은이는 하나님이 영적인 안테나구나. 이렇게 하나님 우리에게는 사람을 살릴 수 있는 권세를 줬어요. 자, 따라합니다. 하나님이 심판에는 힘주고 살리는 권세를 줬습니다. 자, 우리 입술로 믿음으로 우리 렘넌트들 부모님은 어떻게 해야 돼요? 입술로 힘주고 살릴 수 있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그 다음에 자, 한 가지만 더 하고 기도응답의 특권을 우리에게 줬어요. 특권. 자, 우리에게 무슨 뭐를 줬다고? 특권을 줬다고. 와, 니언이는 기도도 잘해요. 이거 특권이에요, 하나님이. 자, 우리에게 특권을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셨어요. 우리 한 주간은 하나님 우리에게 권세를 마음껏 사용할 수 있는 이 훈련을 하나님 집에서 엄마랑 하나님이 적용합니다. 아, 나는 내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나님 자녀이기 때문에 마음껏 기도하고 권세를 사용할 수 있구나. 하늘, 하늘문을 움직이고 하나님 것을 내 것으로 만드는 하늘의 권세, 이 땅의 모든 사단 마귀가 움직이는 지옥 권세, 불신자 여섯 가지를 꺾을 수 있는 땅의 권세를 줬어요. 그 다음에 하나님 뭐예요? 우리에게 무슨 권세를 또 줬어요? 죄사함의 권세를 줬어요. 하나님, 저 사람이 언약 놓치고 있는 저 부분에서 빠져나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게 도와주세요. 죄사함의 권세를 주고, 야, 하나님이 귀신도 누구 앞에 순종한다고요? 화평이? 귀신도 누구 앞에 순종한다고? 그렇지, 예수 그리스도 앞에. 근데 귀신 내 눈에는 안 보이지만 예수 그리스도로 귀신아 꺾일지어다 그러면 하나님이 순종을 한대요. 그 다음에 내가 막바로 아프면 누구를 의지해야 돼요? 어, 치유의 권세를 우리에게 줬대요. 그 다음에 나한테, 와, 니언이는 진짜 지도자감이에요. 한 번도 하나님이 줌예배 안 빠져요. 지속을 잘하는 사람이에요. 우리 세연이, 세아, 세윤이, 하나님의 세민이도, 우리 서유리, 하유리도 성경학교, 성경학교에 만날 그 시간을 기대하고 있어요. 자, 힘주고 살리는 권세를 우리에게 줬습니다. 와, 우리 우리의, 우리에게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면 가장 좋은 것을 주시는 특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 이 축복을 마음껏 한 주간 누리시기 바랍니다. 아멘. 자, 기도합니다. 예수님, 감사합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를 한 주간 마음껏 사용하게 도와주시고 말씀으로 확인하게 도와주세요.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우리 야, 우리 이 시간 잠깐 헌금하기 전에 헌금하고 할까요? 자, 헌금 드리겠습니다. 헌금하기 전에 자, 헌금 드리겠습니다.